너무 많은데?
가방, 가방, 가방 있으신 분 말 좀 해줘요.
가방 여기 있습니다! 형, 형!
개깜놀.
형 일로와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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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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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
수달이 형 일로와! 수달이 형 내 가방 줄게. 일로와! 일로와! Come here, come here! 여기 샷건도 있어. 형 가져가.
어디로 가요?
형 위에 내 준비해놨어, 형.
어디, 어디, 이 층?
어. 프레젠토!
오케이! 레벨 일 레벨, 아!
낚시! <laughs> 살려줄게요.
아. <laughs>
상자 줄게, 상자. 구급 상자 줄게. 구급 상자 많아가지고 하나 쓸라고.
누구세요?
아, 누구세요?
사랑해요.
<laughs> 잠깐만, 저 좀 멀리 간 것 같은데?
주둥이님 일로 와요.
제가 저 차 가지고 갈게요.
아, 그러니까 아니요, 저기 수달님이 더 빨라.
알았어요.
수달님 그 그거 들고
오케이! 여기서 버려지는 센스. 개꿀.
후들
달짱! 달짱! Pick me! Pick me! Pick me! Pick me up! Pick me! Pick me!
<laughs>
Pick me up! Pick me! Pick me!
아 지금 우리 그럴 시간이 없어.
Pick me! Pick me!
적은 네 명인데 우린 세 명이라고. 빨리 와. 어디가?
어디요, 어디요?
아, 팀 버릴라 했더니, 아, 픽미 노래를 부르시네.
어, 빨리, 빨리.
아.
차 멈춰, 차 멈춰, 멈춰.
I want you pick me. Wow! Wow! Wow!
아, 난 저렇게 못하겠던데. 저 그럴 시간이 없다니까요.
빰, 빰, 빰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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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태워줘요.
수달님 그러다 우리 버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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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, 저요.
오케이!
아니, 아니 즐겜 스쿼드가 아니라고.
오케이! 어.
빡겜 스쿼드라니까.
자, 태워줘, 태워줘. 간다! <laughs> 태워줘,
<laughs>
아, 가, 안 해, 안 해, 안 해.
태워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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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안 가, 안 가.
하랑이 삐져요.
이미,
아,
태워줘, 태워줘, 태워줘.
아, 이미 늦었어. 아니, 이미 출구에서 못 간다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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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주세요! 부탁입니다! 부탁입니다! 타주세요!
오, 사배율 두 개 대박이야.
오, 저, 저, 사배율 쳐주세요! 부탁입니다!
이리 와.
갑니다.
오빠와 뜨거운 밤을 보내면 주시.
어? 아, 아, 아. <laughs> 저 있다.
수달님 들어가면 안 돼. 수달님 잠시만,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.
맞다, 맞다, 맞다. 아, 나도 맞다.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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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이 노래, 하늘이 노래.
어, 나 권총밖에 없단 말이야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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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일단, 일단 수달님, 수달님 이거 먹어요. 이거.
살려주면, 살려주면, 살려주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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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발 새끼 저거 진짜. 거기까진가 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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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아, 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.
전, 전 이미 죽었어요. 전 이미 죽었어요.
가자!
가자!
대답하자!
출발!
버버들!
육지다!
<laughs> 얼마 못
빨리, 빨리 땅에, 땅에 키스해, 땅에 키스해야죠. 땅에 키스해야지. 육지니까. 어, 음, 음, 음.
아, <laughs> 진짜.
아, 오케이.
아,
나무한테 주둥이, 주둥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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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어.
아, 대박이다.
아, 죽이고, 죽이고 뽀뽀해요. 죽이고 뽀뽀해.
오, 오.
그렇지!
이제, 이제 어디 있는지 다 티났죠?
와, 에, 에임 오지고요. 저 새끼 왜 엎드려? 저 병신인가? 왜 못 맞춰, 근데? <laughs> 저기요!
<laughs>
님 시프트 눌러요, 시프트를.
수달님, 수달님.
님아, 시프트 눌러요, 시프트.
시프트, 시프트, 시프트.
저기요!
오, 맞췄대?
이분 에임의 상태가! <laughs>
<laughs>
아니, 그만 싸요. 님 여기 있다고 홍보하지 말고.
총알 다 썼어!
아!
와, 어, 엄청난 분이다.
와!
어, 어떻게 이런 분이 하나로 사천. <laughs>
예? 저, 저분 사천 점이에요? 예, 지금 쏘는 분 아나 사천 점이랍니다, 여러분. 어, 선생님, 선생님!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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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! 없지요. <laughs> 에이, 겁쟁이!
아,
에이, 바보! <laughs>
아, 똥꼬에다가 물 발사 못하나?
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수달, 물대표 발사! <laughs>
지금 기준으로 애니 방향으로요. 애니 방향.
애니 방향.
네.
애니.
네, 애니 방향으로.
역시 애니는 일본이죠.
하.
<laughs> 꿀잼!
개꿀잼. 아, 늦었다.
아하! 미쿠짱!
아, 다이스키! 아, 대마땅!
<laughs> 개멋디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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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
아.
아,
<laughs> 어, 이따이! 이따이!
이다. 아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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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와, 어, 씨.
Yes. 어, yeah. 요. <laughs>
아니, 십구 금 달아.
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.